된소리를 맞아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편견과 자연현상이 적어도 아원자 수준에서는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말도 안 되는 현상이 왜 아원자 수준에서는 일어나고 있는지, 그 거시적인 그 수준에서의 그 현상과 이론 혹은 가시적인 수준에서의 현상과 이론이 전혀 들어맞지 않는 아주 이상한 일들이 그 가장 근원적이라는 그 아원자 수준에서 일어나고 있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네. 네. 음. 음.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는.
여전히 사실은 뭐 다 이해는 안 됩니다만 대략적으로 선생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는 아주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아까 하시려는 말씀 계속해 주시면 제가 이제 앞선 질문에서는 이를테면 이제 어떤 사람이 이 세계를 보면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느냐, 물론 지배적 견해는 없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전 사실은 좀 더 좀 실질적인 얘기를 듣고 싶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철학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저는 양자역학에 대해서 사실 몰라도 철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양자역학을 꼭 알아야만 철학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자연을 보는 굉장히 중요한 해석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그 삶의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떻게 달라지나요? 이 양자역학을 보는 어떤 시각의 차이가 어떻게 세계를 보는 시각의 차이로 바뀔 수 있는지가 좀 구체적으로 와닿지 않아서 질문을 던졌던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뭐 예가 있다면, 대표적인 예가 있다면 들어주시면 좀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처음에 양자역학을 저는 실험에 관한 텍스트들을 통해서 접했습니다.
네.
대표적인 실험이 슈턴-게를락 실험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거는 겹침이라는 superposition에 관한 중요한 역사적인 실험이고요. 또 하나는 그 얽힘으로 번역되는 entanglement와 연관된 EPR 실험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슈턴 게를락이나 EPR이나 다 그 상상 속에서 그 실험을 입안한 사람들의 이름이거나 이니셜을 딴 것인데요.
네.
EPR의 경우에는 아인슈타인, 포돌스키, 로젠 이 세 사람의 이니셜을 딴 실험인데, 실험의 세팅과 그 실험의 결과를 보면 경악을 금치 못하죠.
음.
헉, 이게 가능한 이야기야? 세상이 정말 이래? 그러나 이것은 실험으로 입증된 것이기 때문에 부정할 도리가 없습니다. 저는 이 경악, 이 충격이 철학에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철학은 충격에서, 경악에서 시작되는 학문이니까.
다우마이젠에서 시작하니까요.
그렇죠? 예.
네.
그게 없이는 저는 죽은 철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자역학, 그 나머지 부분들은 수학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 경악스러운 현상을 수학적으로 어떻게 서술할 수 있는지 그 탁월한 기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공계에서는 양자역학에 대한 그 introduction을 수학을 위주로 하더군요. 실험은 그 다음 문제이고, 일단 양자역학 교과서에 나오는 수학 방정식들을 익히고 문제를 풀고 하는 식으로 양자역학을 일종의 normalize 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타마스 쿤이 그랬잖아요. 어떤 그 가설이 그 자리를 잡아서 체계화되는 과정에서 노멀 사이언스가 생긴다고요.
네.
이 모든 게 normalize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즉 경악이나 충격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죠.
Normalize 된다면은 그것을 설명하는 기법이 그 이니셔티브를 잡게 되는 거니까요.
네. 네.
그래서 양자역학은 철저히 수학에 의존해서 모든 게 다 설명이 되어버리는 이런 학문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걸 먼저 배우고서 슈턴-게를락 실험이나 EPR 실험을 접하게 되면 놀랄 게 별로 없어요. 수학적으로 다 서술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네. Normalize 돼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Normalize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물리학 교과서에 나오는 여타의 실험과 구별이 안 됩니다. 뭐 과거의 실험들도 다 수학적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우리는 그거를 공부해서 익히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그냥 양자역학에서 접하는 현상들도 뭐 그런 현상이 있구나. 그리고 수학을 보니까 다 잘 서술이 되는, 예, 이렇게 넘어갑니다.
아, 말이 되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교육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된소리를 맞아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편견과 자연현상이 적어도 아원자 수준에서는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말도 안 되는 현상이 왜 아원자 수준에서는 일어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접하는 거시적인 현상이나 가시적인 현상도 결국은 아원자 수준의 미시적인 현상으로 환원이 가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뭐 양자역학이 거시적인 상대성 이론이나 가시적인 뉴턴 역학보다 더 근본적인 학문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별 이론의 여지가 없을 겁니다.
네.
그런데 거시적인 그 수준에서의 그 현상과 이론 혹은 가시적인 수준에서의 현상과 이론이 전혀 들어맞지 않는 아주 이상한 일들이 그 가장 근원적이라는 그 아원자 수준에서 일어나고 있고, 거기서 우리가 충격을 받는 건 너무나 당연한 권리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래서 그것을 수학적으로 잘 서술해 놓은 것이 오히려 양자역학의 철학적인 충격을 완화하거나 혹은 중화시키는 그런 잘못된 역기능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양자역학의 철학적인 포인트를 설명할 때 늘 실험을 먼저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다 놀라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는. 그런 점에 누구나 동의를 하게 되고 그 과학책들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마치 그 얘기는 관념론과 실제론 사이의 어떤 대비가 떠오르네요. 수학으로 normalize 되는 것이 하나의 그 관념론이라면, 그러니까 양자역학적 사태를 관념적으로 이해하는, 관념적으로 이해할 때는 사실 별로 놀랄 게 없죠.
네. 그렇죠?
뭐 이미 다 어떤 개념으로 형성이 된 것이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실제론이 되었을 때, 실제와 아무런 맥이 없이 맞닥뜨렸을 때, 그때에 생겨나는 어떤 경탄의 과정, 혹은 당혹의 과정, 이 과정이 이제 뭐 희랍어로 얘기하자면 이러한 것이 다이몬한 그런 경험이 아닐까 싶은데, 다이몬적 경험, 이 경험이 오히려 양자역학을 바라보는 어떤 의의가 더 될 수 있지 않겠나라는 말씀으로 가름하신 걸로 제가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비트겐슈타인이 그랬잖아요. 수학과 논리학에 놀라움이란 없다.
그렇죠. 네. 그거는 뭐 발견할 뿐이니까요. 뭐 몰랐던 걸 아는 수는 있겠지만 뭐 놀랄 거는 없겠죠. 네.
근데 현상의 세계는 그렇지 않다는 거를 양자역학이 똑똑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것도 일종의 실험이라는 것도 하나의 정제된 가시성이잖아요. 생각해 보면 맨 눈이 아니라 좀 더 다른 어떤 도구나 혹은 어떤 실험의 정식을 빌어서 다른 제2의 가시성의 영역을 이제 여는 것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렇죠. 네. 네. 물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인공적인 세팅을 뚫고 나와서 우리에게 주는 충격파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양자역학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로 하고요. 물론 아직도 궁금한 게 많고 제가 더구나 약간이 아니라 뭐 거의 문외한에 가깝기 때문에 점점 좀 궁금증은 커져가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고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여기서 이제 표현하고 계시는 2인칭적 철학이라는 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칸트와 어떻게 연결이 되는 것인지, 특히 이제 그 도처에 실제로는 그 표현이 나오기는 하는데 특히 이 9장의 말미에서 그 표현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제가 생각할 때 그 2인칭적 그 철학이라는 것이 저에게도 아주 낯설지는 않고요. 우선은 제가 이제 바로 떠올랐던 사람은 이제 스테판 다월의 그 The Second Personal Point of View, Standpoint인 것 같습니다. Standpoint, 제2인칭적 관점이라는 이제 저술. 2010년 전후쯤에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거는 뭐 그 스테판 다롤의 가장 어떤 지배적인 어떤 도덕이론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스테판 다롤이 이제 그런 식의 시각으로 미국 윤리학계에 상당히 그 뭐 중요한 인물로 거론이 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피히테의 어떤 2인칭에 대한 이야기, 무조건자, 무제약자를 이야기하면서 뭐 이런 것이 떠오릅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2인칭적 철학이라는 것은 꼭 뭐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닌 다른 제3의 것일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일단 선생님께서 그 표현하신 2인칭적 철학의 어떤 본질이랄지 혹은 본질적 특징이랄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우선 2인칭이라는 말은 1인칭과 3인칭에 대비되는 시점이죠.
네.
그러니까 1인칭이라는 거는 내가 주가 되어서 그 세상을 보는 표현에 가까운 그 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3인칭이라는 것은 그 세상을 객체화해서 거리를 띄어서 보는 이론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둘 다 원래는 소설의 시점에서 따온 거긴 한데요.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러티브를 이끄는 경우에 1인칭 시점 그 문학이 되겠고요. 그가 주인이 되어서, 그녀가 주인이 되어서 그 이야기가 전개되는 건 3인칭 시점 작품이 되겠고요. 2인칭이라는 것은 저는 그 소설에서의 인칭으로 얘기하자면 독자에게 너로 호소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상대가 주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러한 인칭의 뿌리를 어떤 너라는 상대, 타자에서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보다는 만남의 접점의 사건을 저는 중요시합니다. 그 만남이 주체가 되는 나나 만남의 객체가 되는 대상이 아니라 너와 내가 만나는 바로 그 사태에 초점을 두고자 하는 게 2인칭 철학의 이념인데, 저는 뭐 다월을 읽거나 혹은 나와 너의 저자인 부버를 읽으면서 2인칭을 떠올린 건 아니고요.
철학이라는 말 안에서 저는 찾아냈습니다. 철학이라는 말이 그 그리스어로 φιλοσοφία인데, philia라는 말은 사랑이고, 그 다음에 소피아라는 말은 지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철학을 지혜에 대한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고대 그리스어의 그 근거를 둔 철학에 대한 공식적인 정의인데, 저는 철학이 사랑이라는 점이 확 와닿았습니다. 사랑은 절대적으로 2인칭적인 사건이거든요. 나와 너가 만나서 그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철학은 저는 2인칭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어원 자체가 저의 이러한 해석을 이렇게 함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랑은 굉장히 강렬한 거죠. 대면대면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와 너가 모든 거를 바쳐서, 그럼요, 대사건이죠.
영혼과 영혼이 만나는 거죠.
저는 철학이야말로 가장 강도 높은 만남의 사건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만남의 대상은 지혜이고요. 지혜에 대한 사랑이 철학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2인칭 시점은 철학에 대해서 굉장히 본래적인 그 함축을 지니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자신의 어떤 고안물이나 혹은 부버나 다우알의 고안물이 아니라 철학은 그 처음에 태동할 때부터 그런 강렬한 사건, 만남의 사건을 기억하기 위한, 그리고 그것을 계속 재점화하기 위한 하나의 시도로서 마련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엄청난 축복이죠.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필로소피아라는 단어를 가지고 1인칭 시점에서 혹은 3인칭 시점에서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를테면 어쨌든 사랑을 하려면은 사랑을 하는 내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랑의 대상이 있어야 하고. 그러면 일단은 그 사랑의 주체가 설정되어야 된다는 가장 근원적 사실에서 1인칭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뜻이 뭐 사랑 혹은 만남이라고 우리가 바로 하지 않습니까? 그 바로 하는 사실은 내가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3인칭 시점에서 보는 거죠. 제가 만약에 철저히 나거나 아니면 철저히 너거나 그러면은 사실 만남이라는 말도 떠올릴 필요가 사실 없죠.
그냥 실존과 실존이 어떠한 그것이 만남이라고 매개하지 않더라도 그냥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느껴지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걸 우리가 만남이라고 하는 순간 이미 3인칭으로 빠져나오는 느낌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별 의견이 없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이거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예, 그 논의처럼 여겨지고요.
네.
저는 1인칭 시점과 3인칭 시점을 존중합니다. 나름대로 훌륭한 그 철학사의 그 족적을 남겨온 시점들이고요. 2인칭 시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인칭 시점, 3인칭 시점에 대한 중요한 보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전형적인 3인칭 시점의 그 산물이라고 하는 자연과학조차도 2인칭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양자역학의 경우에도 우리가 그 쌍슬릿 실험이라고요. 광원과 스크린 사이에 그 하나의 그 장애물을 놔서 나무판 같은 거 구멍을 두 개를 뚫어주면 그 간섭 현상이라는 전형적인 파동 현상이 스크린에서 보여주고, 그 중간에 그 나무판에 구멍을 하나만 뚫어주면 그 빛이 그 하나의 구멍을 통해서 스크린의 입자로 찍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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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빛이 입자인지 파동인지는 실험 세팅에 의해서 각각을 달리 보여주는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겹침 현상도 슈턴-겔락 실험이라는 세팅을 통해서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얽힘의 현상도 EPR이라는 실험 세팅에 의해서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만큼 실험에서조차, 가장 객관적이어야 할 실험에서조차 사람의 손길, 1인칭적인 어떤 배려가 있어야지만 빛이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입자로 혹은 파동으로 혹은 겹침으로 혹은 얽힘으로 현상한다는 점을 생각을 할 때, 그 심지어 3인칭적인 자연과학에서도 1인칭과 3인칭 사이의 상호작용, 그 다음에 그것이 만나는 그 어떤 접점에서의 현상이 그 드러난다는 점에서 2인칭 시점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용 용도가 많이 있는 미래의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까 이제 수학보다는 실험, 관념보다는 실제라고 하셨던 말씀하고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2인칭적 철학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실제적 어떤 스파크, 실제를 보면서 느끼는 어떤 경탄 혹은 당혹감, 이러한 것이야말로 사실은 1인칭으로도 혹은 3인칭으로도 포섭되지 않는 어떤 모멘트일 수 있다. 1인칭도 3인칭도 상당히 노멀한 면이 있죠. 내가 보는 거니까 뭐 노멀한 거고, 또 누구 말대로 뭐든 어쨌든 네가 보는 만큼 보는 거야 라고 한다면 경탄할 것도 없을 것이고, 3인칭적이라고 할 때도 그것은 이미 무언가 대상화되어서 정립돼 있으니까, 선생님 말씀대로 normalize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또 그렇게 또 당혹스럽거나 혹은 뭐 놀라거나 할 것도 없을 것이고, 그러나 실제와 우리가 만날 때는 사실은 많은 경우에 끊임없는 경탄과 끊임없는 당혹감과 끊임없는 낯섦의 연속이겠죠.
저는 오늘 이병익 선생님과의 대화에서도 2인칭적인 그런 체험을 절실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화야말로 2인칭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서로를 알아가는 방법 중에 대화만한 게 있을까요? 그리고 저는 이미 고인이 된 고전의 작가들, 성현들, 사상가들하고도 텍스트를 통해서 2인칭적으로 만나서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로부터 배우는 과정을 통해서 제가 여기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사실은 그 윤곽이 드러났다고도 사실 생각을 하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그 말씀해 주신 두 가지의 테마, 이제 양자역학과 칸트와의 관계, 그리고 2인칭적 철학, 요 어떤 두 가지의 어떤 큰 기둥을 가지고 만약에 이 기둥을 가지고 이 책이 서술이 되었다면 선생님 구도의 과정에 이 책이 가지는 어떤 역할이랄지 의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분석 철학을 통해서 전문 철학자의 길에 들어서게 됐지만 그 당시부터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석 철학이 제가 추구해야 할 유일한 가장 바람직한 철학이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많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분석 철학의 한계성도 처음부터 확연히 보이던데요. 지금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이 책에서도 포스트 분석 철학이라는 짤막한 말미의 글에 분석 철학에 대한 저의 소회를 가감없이 펼쳐보았습니다. 저는 분석 철학이라는 것이 다른 모든 학문이 그러하듯이 빛과 그늘이 있는 그런 양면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 양면성에서 많은 것을 배웠죠. 그러나 제가 가고자 하는 그 길에서 그 분석 철학은 하나의 이정표, 중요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 이정표이지만 역시 하나의 이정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롱테이블 첫 시간이었고요. 연세대학교 철학과 교수이신 이승종 선생님 모시고 진행을 했습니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은 일단은 이번에 출간된 역사적 분석 철학 서강대학교 출판부에서 출판이 되었고요. 이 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긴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